김지수.
아직까지 끝내줘.
분위기 좀 낼까? 아,
어?
아,
이쁘게는 꾸며놨네. 안 어울린다. 너 정말 언니 샵으로 안 올 거야?
그런 얘기 할 거면 가. 골드만 외환 딜러 됐어요. 밥 안 먹고 어디 가?
일하고 올게요.
하지 마! <laughs>
어.
네, 제일 최근작이죠.
네.
개봉 순서로는 제일 최근작이죠. 네, 네, 네.
네. 망했죠?
<laughs>
<laughs>
아니에요. 네. 아, 너무 제가 지금 너무 당황스러운 말을 하고 아니, 예. 아, 지수 너무 사랑스러웠죠. 그리고 이렇게 뭐랄까 약간 뭐 어떻게 보면은 약간 생활전선에 있는 주부치고 너무 예뻤죠, 캐릭터가. 미용실에 다니시는 분, 예, 미용실, 예.
아니 예쁘게 안 꾸미면 안 한다 그랬어요.
<laughs>
너무 그 전작이 숨바꼭질한 거예요. 여기다 맨날 라텍스 붙이고 그리고 하면서 피부도 뭐 피부가 뭐 여배우들한테 중요하다고도 하는데 피부고 나발이고 막 너무 땡겨가지고 너무 힘들었는데 여기서는 화장품도 바르고 나오고.
네. 그러니까요. 네.
음, 바, 근데 방구 씨는 저렇게 셀 줄 몰랐어요. 그땐 소리 없이 했는데 우리끼리 다 찍어놓고 감독님 여기다 소리 잘 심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거 너무 현실 감각이 없어. 그랬는데 영화관에서 보고 정말 상경이 오빠랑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렇게 어디서 그 소리를 얻은 거니?
제대로 넣은 거죠, 제대로. 예.
아니 누가 이게 뿡 끼고 그 다음에 넣는 건가?
<laughs>
아니야?
그것까지 나도 모르겠지만.
어, 너무 잘 냈어.
<laughs> 네.
내 방구처럼.
<laughs> 그쵸, 네.
어, 아무튼 재밌었어요. 저거는 제가 그때 프레임 들어오기 바로 전에 찍었어요.
네. 그쵸, 그쵸. 네네네.
그때 회사가 바뀌어지면서 저 혼자 제 차로 광주 내려갔다가 막 혼자서 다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어, 즐거웠어요. 힘들지 않고 감독님, 뭐 배우들 다들 어, 어려움 없이 아주 행복하게 찍었던.
네.
그리고 아, 내가 이런 작품을 혼자서 하면 외로울 법도 한데 그런 일 없이 너무 잘 찍었던.
네. 네네네.
네.
전작이 또 너무 하드해서 또 비-, 상대적으로 더 행복함을 느꼈을까요?
네네. 그랬던 작품이에요.
어, 네. 사랑스러운 지수였습니다. 육 위 보여주세요.
육 위 바람의 전설 지연.
뜨거운 여름날에 소나기처럼 나를 적셔주었지. 나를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이고 이 새끼야! 야!
네, 꽃뱀 지연 씨였습니다. <laughs> 바람의 전설은 어떤 기억으로 남아있는 작품이실까요?
아, 그 감독님이 저 춤, 그때도 춤을 살사를 전 추고 있었는데 여기서 나오는 건 댄스 스포츠예요.
네.
그래서 새로 다시 춤을 배워야 하는데 오디션 볼 때는 제가 전혀 춤을 관심 없는 사람인 줄 알고 그냥 캐스팅을 하셨대요. 근데 그 연이 돼서 어, 쏜다, 이거 뭐 바람의 전설 쏜다 연가시, 그 다음에 이번에 곧 들어갈 판도라까지 이제 십 년지기가 된 거죠, 감독님하고.
어. 음. 네. 네네네네네. 네네네네.
저한테 뭐 잊지 못할 작품이고요. 저한테 거의 데뷔나 마찬가지인 영화이긴 한데 감독님하고는 그랬어요. 왜 이렇게 너무 아 쑥스러워하다가 나이트클럽에 가면 갑자기 눈 뒤집어져 나가 막 추는 그, 어, 그, 그런 캐릭터가 제 컨셉이라고 생각을 했었고 너무 차분하지만 양면을 되게 잘 가지고 있는 여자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되게 저는 너무 쑥스러웠어요.
네, 꼭 있어요. 여기도 몇 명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네.
저거 할 때도. 아우, 춤도 막 춰야 되고.
저. 네.
저게 막상 찍을 때는 음악이 없어요. 그러니까 촬영을 할 때는 음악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
나중에 음악을 입히는 거라서 그러니까 무음악으로 해야 돼요. 이제 카운트를 하는 거죠. 근데 우리, 우리 성재 오빠님께서 다 너무 열심히 연습도 하시고 너무 좋았는데 박치셔.
아.
그래서 저, 저거 할 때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그 이렇게 뭐라 그러지? 어, 입으로 카운트를 하는데요.
네.
정말 이렇게 one, two, 복화술 이렇게 two, three, four, one 이렇게 계속 카운트를 하면서 나중에 목이 쉬었는데 그게 카운트를 계속해서 해요.
복화술, 복화술? 네. 응. three, four, six. 어.
그래서 그 계속 장면들을 찍었던 생각이 많이 나고.
그 선배님은 그 살사랑 스포츠 댄스의 간극은 안 어려우셨어요? 어떠셨어요?
어, 살사는 어떻게 보면 그냥 포크 댄스에 가깝고요. 그 우리가 아는 스포츠 댄스, 댄스 스포츠는 ten 댄스가 있어요.
음.
그 안에 열 가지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 모던과 라틴으로 이렇게 나뉘죠.
음.
지금 제가 춘 거는 라틴 중에 룸바. 또 여기서, 어, 제가 차차도 추고, 어, 그렇게 췄던 것 같아요.
아. 네. 네네네.
근데 아무튼 그걸 보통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사실 쉽게 잘 이해 아직도 못해요.
그쵸.
못해요. 잘 모르는 거 당연하고.
네네네. 개념 정리가 덜 돼 있죠. 네네.
예. 근데 이게 달라요. 춤이 완전. 여긴 스텝이 또 새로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정식 선생님들 선수들한테 배웠고요.
음.
하루에 그래도 열여덟 시간 이상은 매일매일 거기 가서 춤을 췄던 것 같아요.
어.
연습하고 안무를 외웠는데 여기가 캬바레잖아요.
네.
그러니까 캬바레에서 너무 또 정식으로 추면 그것도 너무 그런 거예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적당히 제비들처럼 춰야 된다 그래서 그 종로에 one two three라고 캬바레가 있어요.
네네네네. 네네. <laughs> 네네네. <laughs>
거기 있어요. 거기 그 세운상가 있는 그쪽에.
네. 네네네.
그래서 거기 가서 저는 진짜 다 거기 죽돌이, 죽돌이 죽순이었어요.
아, 죽순이, 죽순이.
언니랑 가서 오빠랑 그 성재 오빠랑 가서 술 오빠도 그때 계셨는데 오빠는 뭐 가면 너무 튀니까 어, 저 혼자도 가서 거기 아저씨들하고 춤도 춰보고 그랬었던 기억이 나요.
네네네. 음. 어.
저 땐 처음이라서 뭐 제가 배우러 왔다고 아무도 생각을 안 했고 그냥 어린애인데 왜, 왜 캬바레에 왔을까.
그쵸, 그쵸. 네. 춤바람 나서.
근데 저게 오전 열한 시에 오픈을 해요.
오전 열한 시에요?
네, 오전에 엄마들이 설거지 해놓고 진짜 장바구니 들고 오는 거예요.
어. 어. 말 그대로 춤바람 진짜. 예.
근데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밑에 초칠을 해요. 그 초칠을 하면 양초 같은 걸로 잘 미끄러지라고.
초칠? 미-, 잘 미끄러지라고요?
그래서 아줌마들이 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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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잖아요.
<laughs>
안 미끄러지려고 어떻게든 안 미끄러지면서 돌 땐 또 잘 돌라고 이렇게 잘 왁스칠을 한, 그 바닥이 되게 좋은 곳이래요, 거기가.
네네네네. 안 미끄러지려고? 아. 네. 그렇군요.
근데 아저씨들이 진짜 성재 오빠랑 그 비슷한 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도움을 많이 받으면서 어, 막 찾아다니면서 그 되게 즐거웠어요.
네.
저거 찍으면서.
어, 세운상가 원, 투, 쓰리에는 초칠이 잘 돼 있는 걸로. 네. <laughs> 그렇게, 어, 대중들이 보기에는 크게 그냥 춤을 추시는 분이니까 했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노력을 많이 하셨던 작품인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저도 모르는 춤이어서 이제 배, 배운 거죠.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오 위 보여주세요.
시작할까요?
오 위 해결사 오경신.
사실만 놓고 보죠. 윤대희는 저쪽으로 넘어갔고 경찰이 붙은 상태고 강태식이란 사람은 빠져나갔어요. 맞죠? 우리 정보를 그렇게 약한 팀 아니에요. 다른 건 몰라도 그 파일. 그간 벌어졌던 모든 걸 원상태로 돌려놓는다면 갑자기 윤 대표가 말 바꾸기라도 했나 보죠?
그 사이 합법을 가장해서 헐값으로 팔아넘긴 게 누구야? 국민들한테 위기를 주겠다고 떠벌리는 또 누구야? 정작 그 은행 만든 국민들은 넋놓고 구경만 하고 있어야 하는 이 상황!
그 윤대희가 다 책임질 수 있다는 건가요?
어, 뭐야. <laughs> 네네네네.
전화 받고 목, 목 만지고 있는
아, 무서워요. 네. <laughs> 되게 지금 여기 후보에 올라와 있는 캐릭터 중에 제일 뭐랄까 현대미? 좀 세련미가 있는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어요. 좀 차가우면서도.
회사, 회사에서 이런 역 좀 더 센 거 들어오면 해도 되겠지 않아요?
<laughs> 그럼요.
저는 이런 역 한번 해보고 싶어요.
아니 근데 그 우리의 마음이 이 사실 경신과 캐릭터가 가깝잖아요.
제대로.
그죠? 이런 예, 저, 예, 저도 그래요.
아, 그래요? 좀 그 해줘봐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제가 감독은 또 아니라서. <laughs> 그저 홍보 담당자라서.
어, 근데 저 할 때, 어, 저는 그 설경구 선배님하고 뭐 송새벽 씨, 오달수 씨 같이 했는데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아.
우린 맨날 막걸리 집에서 만났어요.
아, 아, 씬에서 한 번도 못 만나고?
항상. 네.
네. <laughs>
그래서 저는 해결사를 하면 전화기밖에 기억이 안 나요.
네.
전화만.
어, 전화만 구구장창했던 연가시와 해결사는 전화와 연기하기.
네. 네.
그 저 때의 저 기억이 연가시를 잘하게 만드는, 어, 계기가 됐어요.
어.
그래서 감독님이 야, 뭐 명민 선배님 목소리를 따다 줄까? 어, 필요 없다. 나 해결사 했다.
네.
오직 전화로만. 어, 그랬어서 저 때 정말 전화 연기가 되게 어려웠던 거예요. 예, 사실 저 얘기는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
그렇죠.
그거에 대한 리액션만 해야 되는 건데 뭐 그러니까 너무 지루하고 계속 그 커트를 저쪽으로 넘기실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저쪽은 안 나온대요. 목소리만 나온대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는데 뭐 여자들 뭐 그거는 사실은 제가 잘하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네. 그러다가 이렇게 아, 스트레스 푸실 때?
예, 실제 아니 뭐 목주름 때문에
네네. 아.
이렇게 하는, 하는 걸 진짜 한번 넣어보자 뭐 어때 이렇게 해서 즉흥적으로 나왔던 거를 선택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예.
어, 그러시구나. 순간 되게 섬뜩했지만 어쨌든 되게 세련미가 있는 캐릭터였던 것 같아요.
저 때 그 그때 돌발 영상이라는 걸 많이 봤었어요. 뭐 여자 한 분은 아니었고 나 뭐 뭐 이런 아니었고 많이 계셨어요.
어. 네네네. 나무, 예.
여자분들이 꽤.
예, 예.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제가 조금씩 그 벤치마킹 한 것도 있고요. 네.
아.
정치 그 엠바고라고 하는 걸 아무래도 지금은 이제 많이 알겠지만 엠바고를 할 때 진짜로 그런 것들이 그 동영상에서 보니까 너무 많더라고요.
그쵸. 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럴 때 그분들의 태도나 언론이나 매체를 대할 때 그런 그, 어, 느낌들, 리액션 이런 게 많이 참고가 됐었던 계기가
네네네네네. 어. 그쵸. 그런 리액션. 네. 네. 네, 역시 영국에서 비롯된 이거였습니다. 네. <laughs> 아, 이제 오 위까지 봤고요.